말씀의 향기. 말씀의 향기 매주 목요일 이 시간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세계로 부천교회 최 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은혜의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낼 때 성현들의 지혜가 담긴 동서양 고전을 통해서 도움을 얻었다는 말을 합니다. 고전의 가치를 알고 고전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그 어떤 고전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는 책이 성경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인생의 모든 중요한 것들의 해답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잠언에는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지혜와 지식이 담겨 있습니다. 잠언 1장 2절에서 5절을 보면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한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안전의 은혜를 누리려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잠언 18장 10절에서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의인과 부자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는 사람, 부자는 믿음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의인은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지만 부자는 자기 주위에 돈을 쌓아두고 그것을 자신의 견고한 성같이 여깁니다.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돈이 모든 것을 막아주고 해결해 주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돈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못하는 일도 많습니다. 돈으로 좋은 침대를 살 수 있으나 단잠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여유 있는 생을 살아갈 수 있으나 영생을 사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줄까요? 성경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은 돈이 아니라 견고한 망대이신 하나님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활을 쏘거나 창을 던지거나 칼을 사용하여 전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과 망대가 아주 중요했습니다. 특별히 망대는 아주 견고하고 높게 쌓습니다. 적군을 막다가 성이 함락되면 가장 마지막으로 가는 것이 망대입니다. 망대는 최후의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는 곳입니다. 롤링 워커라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교회로 가고 있었는데 세퍼드가 비호같이 달려갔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주먹만한 다람쥐가 막 도망을 가고 있었습니다. 세퍼드 앞에 다람쥐 걸음은 고양이 앞에 쥐걸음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워커 목사님은 다람쥐는 이제 죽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앞에 큰 떡갈나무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람쥐는 그 나무를 보자 쏜살같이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쫓아오던 개는 떡갈나무 위로 올라가지 못해 요란하게 지저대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떡갈나무에 올라간 다람쥐는 세퍼드를 놀리기라도 하듯이 그 위에서 도토리를 까먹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워커 목사님은 은혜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람쥐는 죽을 처지였지만 나무에 올라가서 안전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도 푸짐하게 얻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이제 내 인생은 끝이구나 하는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여기저기 다른 곳을 찾지 말아야 합니다. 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망대가 되시는 하나님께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는 늘 불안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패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의 화살을 막아주듯이 우리의 방송 가족들을 주님이 보호해 주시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안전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느 경우이든지 견고한 망대가 되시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생활로 날마다 안전한 삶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